안녕하세요. 다시 오고 싶은 강릉 만들기 강릉또강릉입니다. 창업체험 페스티벌에 총 5개의 조의 준비 과정을 담아보러 왔습니다. 창업체험 페스티벌에 참가하는 총 5개의 팀은 개성시대, 뮤소, 1.2KO, All About You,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10시 59분 이렇게 있거든요. 그래서 이 5개의 팀들이 어떻게 페스티벌을 준비하는지 한번 가보겠습니다. 응원하는 팀이 있다면 댓글로 응원의 댓글을 남겨주시면 소정의 사은품도 드리겠습니다. 그럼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아가바운드 팀입니다. 귀걸이를 이제 저희 같은 경우에는 핸드메이드이기 때문에 20대 학생들이 좋아할 만한 디자인으로 직접 선출해서 뽑고 있거든요. 오늘은 좀 그 과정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이제 샹들리에 같이 치렁치렁한 스타일을 죄송해요. 제가 좀 수전증이 있어가지고
저렴한 제품이라고 해서 손이 덜 가는 게 아니고, 그리고 펜던트 부품 하나 이렇게 해서 이렇게 좀 심플하게 제작되어진 귀걸이를 가장 저렴한 가격에 팔고 있어요.
항상 이제 만들었다가 또 분해하고 최상의 퀄리티를 위해서 좀 노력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희 세 명의 동의가 떨어져야 그건 상품이 되는 거예요. <laughs> 한 명이라도 이렇게 반대를 하면 다시 재조립을 하는 그런.
좀 바라는 점이 또 따로 있다면은 이 기회를 좀 토대로 이제 학교 측과 연계해서 좀 귀걸이 사업을 이어가고 싶습니다. 일단.
직접 이렇게 사가는 것 말고도 더 다양한 이벤트 준비하고 있으니까 많이 많이 와주셨으면 좋겠어요.
열심히 예쁘게 만들었으니까 싼 가격으로 예쁜 거 많이 얻어가셨으면 좋겠어요. 와, 안녕.
이거 또 이상하게 이거.
안녕하세요. 저희는 뮤소입니다.
학생을 가르치는, 잠시만요.
안녕하세요. 뮤소입니다.
저희는 이번 창업 페스티벌에서 노래에 관심 있으신 분이나 노래를 잘 부르고 싶으신 분들이 오시면 저희는 보컬 트레이닝을 해드릴 예정인데요. 많이 많이 참여 부탁드립니다.
저희 창업 부스에 오시면 저희가 노래를 들어보고 원포인트로 레슨을 진행할 예정입니다.
그러면 이제 여기서 발음을 조금 더 어느새 길어진 그림자를 따라서 하고 입을 조금만 더 크게 벌려볼까요? 저희는 이렇게 발성까지 알려드리고 노래를 부르실 때 어떤 발성을 쓰셔야 하는지, 그래야 목이 안 상하는지를 알려드립니다.
어느새 길어진 그림자를 따라서 땅거미 진 어둠 속을 그대와 걷고 있네요. 손을 마주 잡고 그 언제까지라도 함께 있는 것만으로 눈물이 나는 걸요.
네, 이런 식으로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저희가 이제 먼저 해볼 거는 식빵 튀김부터 먼저 해볼 건데요. 일단 그러면은 먼저 식빵을 열고
춥다. 딸기잼 바르는데 너무 많이 바르면 달단 말이죠.
이게 중요한 거거든요.
아니, 아직인데? 다시 뒤집어.
치즈가
치즈도 너무 많고. 이렇게.
감자를 이제 메가 크런치를 만들어 볼 겁니다.
목표 금액.
한 50만 원.
그럼 3일이면 150만 원?
예, 150만 원. 그러고 1등까지 하면 250만 원. 완벽하지 않습니까?
단짠 단짠, 소위 말하는 단짠 단짠인데 근데 맛있어요 그래도. 디저트로.
확대샷 안 해주실래요?
감자가 아닐까봐 걱정인데 익긴 다 익었네요. 감자는 다 익었는데 이거 맛있어요. 잘 먹었습니다. 나름. 괜찮아요.
네, 안녕하십니까. 저희는 개성시대라는 팀으로 이번 창업 페스티벌에 나가게 되었습니다. 저희는 원래 화분만 진행하려고 했었으나 이제 그 이후에 꿀 레몬 에이드와 깔라만시 에이드를 준비하게 되었고, 벌레가 많이 기피하는 화분을 저희는 준비해서 저희 학생 여러분께 소개해 드리려고 했는데요. 곤충에 강하고 날씨가 춥거나 덥더라도 그렇게 이제 기온에 타지 않고 잘 자라는 식물이기 때문에 레몬 녹차와 깔라만시 에이드 두 개로 준비해 되어 있습니다.
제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근데 색깔보다는 레몬의 함량이 와.
레모네이드 마시면 약간 레몬 한 방울 똑 떨군 거고 이거 뭔 맛으로 먹지 항상 이렇게 해서 저는 꽤, 예, 좀 그게 마음에 안 들어.
리얼 레모네이드는
저희가 사실 이제 준비 기간이 그렇게 많이 오래 길지 않기 때문에, 하지만 아직 시간이 어느 정도 남아 있기 때문에 저희는 그 부분을 많이 보완하고 저희가 가능한 준비를 많이 할 테니 많은 관심 가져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저희는 1.2kg 팀의 김재현, 최규원입니다. 이 친구는 이제 마리모라고 이제 수중에 사는 생물인데 이걸 만들 예정이고, 저는 이제 다육이에 여기 보시는 커피 찌꺼기를 좀 첨가할 예정이에요. 네, 그럼 이제 시작해 볼게요.
마리모부터 만들어 볼까요? 자갈을 여기 빈 병에다가 해초 영어로? 해초. 오케이.
처음에는 작게 시작했다가 나중에 이제 우리 대학생 친구들처럼 많이 클 거라고 저희는 보고.
다육인데 저희가 비어있는 곳도 있어가지고 안에다 곳곳에다가 커피 가루를 좀 넣어줄 거예요. 커피 가루를 넣어서 향도 좀 좋고 이게 비료로서 효과를 한다고 하네요.
관동대에서 하는 창업 체험 페스티벌 많이 참여해주세요.
손 흔들어야 돼?
일반 상점하고 똑같은 거예요. 코인 노래방 들어가듯이. 조금 더 아이보리색에 가까운 이런.